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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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가자. 무섭지? 난 악몽 꾸겠네.
나비가 떨고 있어.
나비가 떨고 있대요.
라이온인가?
이런
나랑은
<laughs> 오, 우리 타워 개빠르. 어, 이거 먹어야겠다. 어, 대박.
엔딩 멍청이.
우와, 대박.
도망갈 수가 없네요.
헤비. 컷.
난
물었다. 어, 제가 죽였다. 앞에 칼론 돌 것 같아요. 코가. 감사합니다.
놀러 오신
진짜 왔어. 죽였다. 아,
룩스로크 더블 킬 기억할게요.
지렸다. 호하하, 이렇게 맞았다가 신난다. 짜잔, 보이드 있다. 아, 우리 친구가 든든하구만. 아, 이렇게 싸우면은 마음이 편하다.
했을 때 가장 어지러워 보임. 이렇게 모임?
어, 이건
이거 뒤에 뭐 있다.
이건 살아있기 때문에. 어, 잠깐만. 이렇게 잘리면 안 돼. 하, 내가
아이고 칼을 개피.
조금만 더 버티면. 뭐 어떡.
그러니까 왜 그냥 막았지? 우리 뭐 아무것도 친 거 없어. 아, 근데 저거 이면층 경직 원래 이상해서 보통 한 이, 사 치고 바로 깜빡 아래인데요.
아, 뭐야, 이거 왜 잡혀? 케이스 방해? 케이스 몸 되게, 되게 약하네.
악몽 삼켜버.
와, 어, 잠깐만, 이거 왜 아무도 마- 마무리 안 해. 야미. <laughs> 에이치피가 사라졌어. 아, 그래, 있었으면 들어가는데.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아, 근데 피가 좀 귀하고 체력적으로 차오르긴 해.
사실 한번 먹다
컷? 응.
방해하지 마.
리아 공이 없어요.
여기 칼을, 칼을 공이고 케니스 방인 것 같은데, 애들? 아까 케니스 하나도 안 아프더라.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 영둥이 어디 갔냐?
오케이. 그러니까 계약하더라, 아까 양철 맞았는데. 아!
놀러 오신 분.
나도 까뮤하면은 초반에 딜이 안 나오더라.
살려줄 사람. 살았음. <laughs> 아니, 구분 좀 아니지.
칼을 떴다.
아, 잠깐만. 이거 물렸다.
그만 진정하세요.
어, 잠깐만. 쌓였다. 와. 체력바가 안다. <laughs>
랜드?
오, 궁도 피했어.
음,
뭐지?
장대시.
일로 남겨. 아. 아. 살았어. 잠깐만, 살았어. 잠깐만, 힐. 오, 살았다. 좀 건방진데? 뭐야? 저걸 나가? 죽었네. 곧.
짝짝짝.
잔다? 자버릴 거다.
아, 안 재우는데? <laughs> 좋아.
재우지 않겠어.
이거 잠깐 못 주무시. 아직 일을 덜 했나 봅니다.
오히려 안 돼.
리얼 걔 아까 힘도 힘들었잖아. 깜짝이야. 진짜인 줄 알았네. 아, 빨리 방 올려야겠다. 카를로스 존나 아프네. 카를로스 노신발이다.
어? 이거 그거잖아.
거기서 왜 개잘아.
오토마토잖아.
얘들 나오질 않는데요? 나왔다. 어?
내가 지킬 거야.
저 있음. 우와, 대박.
백이 또 나오는 거겠지.
나왔어. 오, 피에스!
눈을 뗄 수가 없네요.
모가지가 살려줬어. 응. 어, 잠깐만. 안 죽어, 안 죽어. 아, 그만 밀어, 너. 잠깐만. 아, 우리 칼로스, 칼로스, 칼로스래. 까미. 어, 살았네.
놀라우신 분.
음, 빠지고. 잘 버티는데? 그냥 나만 빠지면 되겠다, 야. 괜히 나한테 힐 갖고 그냥 도일하고 소모차게 하는 거야. 아, 힐 야미. 음, 콩파들이 다 알아서 하는데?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어, 가는 중이야.
아, 방해하지 마.
우와, 그걸 당겨? 어, 순간 맵 나간 줄. <laughs> 혹시 이걸 쳐서 죽이신다고? <laughs> 진짜 잔인하다, 이 사람. 게임 재밌게 하네. 다시, 다시 잠들었잖아. <laughs> 두 명 깼는데. 어?
새끼 다가월 준비.
<laughs> 뭐임?
놀라우신 분.
음, 그래, 어? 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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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어.
눈을 뗄 수가 없네요.
다시 오. 응, 나도 방 풀렸어. 그럼 먹을까? 너 혼자 먹. 저기 피자 친다, 타워. 피자 우리 타워 치는 중.
우리 까미유가 혼내주러 가는 중.
놀러 오신 분.
빠졌네? 어, 아닌가? 있네? 방금 들어감. 뭐, 땄네? 도와주러 가는 중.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딸피, 이렇게. 잠깐만. 친구 불렀는데? 비겁한 녀석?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진짜 우리 까미 반감이야. 버틸 수 있어. 까비. 어, 대박. 저 얼리스. 나이스.
아.
자신 없어서 말하다가 그냥. <laughs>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안 돼, 우리 까뮤. 여기. 어, 그러게, 이사벨 죽으면 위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보이지 않아. 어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야, 이 기본한 거.
웨이가 함께한다. 피했다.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어? 카로스 괜찮아. 안 아파. 오케이? <laughs> 에이치피 없어. 둘. 뭐 이거?
놀러
아. 아. 동산 탈출. 못 맞췄어. 진짜 루이스 개, 개쓰레기다. 우리 왼쪽 타워 먹을래? 내가 먹. 와, good. 먹었다. 어, 야, 여기 철거반. 뭐야, 끝났네. Good. 아, 이러면 버티지 말걸.
눈을 뗄 수가 없네요.
바로 기권해버려.
가보처럼.
한 다시 사, 네 명.